네, 안녕하세요. 빌리헐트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자전거 자물쇠입니다. 엠모터스라는 자물쇠고요. 가격은 만 사천팔백오십 원입니다. 근데 이게 가장 짧은 거라도 뭐 자전거 거치대에 묶는 거는 전혀 뭐 이상이 없는 길이입니다. 비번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그 자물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굳이 또 새로 샀냐면은, 아무래도 새로 산 전기 자전거가 무려 이백육십구만 원의 고가의 자전거다 보니까 어, 이걸로는 좀 안심이 안 되더라고요. 이것도 두께가 좀 상당하긴 상당하거든요. 잘릴 위험도 있고, 그리고 이 비번이 뭐 유튜브며 뭐 인터넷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양쪽으로 잡아당겨서 이 비번을 맞추는, 어, 그런 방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비번 자물쇠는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아 가지고 이거는 그냥 버릴 수밖에 없고, 어, 새로 이 열쇠 방식으로 어, 구입을 했습니다. 좀 불편하더라도 좀 열쇠 방식으로 정말 오랜만에 어, 바꿨습니다. 이 엠모터스 제품이 절단기로 끊어지지 않는 그런 강력한 예, 자물쇠라고 합니다. 보다시피 이거 진짜 웬만한 거는, 어, 자를 수가 없어요. 웬만한 걸로는 완전히 철이기 때문에. 근데 절단기도 그 절단기 크기가 어마어마하거든요. 그 소방관분들이 쓰는 절단기가 엄청나게 큰데 그거는 철도 자르는 거예요. 강철도. 그래서 솔직히 절단기로는 못 자를 리가 없습니다. 이 정도는 절단기로 충분히 잘려요. 아, 근데 솔직히 절단기까지 들고 다니면서 이런 걸 막 훔칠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. 게다가 이게 좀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는 곳에 세워두면은 그런 거, 그런 데까지 절단기를 갖고 와서 자를 그 정신상한 놈은 없겠죠. 자, 구성품을 보시면은 이게 스트랩입니다. 먼저 볼트로, 어, 이 끼운 다음에 거치대를, 그리고 이 마무리로 이 스트랩으로 끼우는 겁니다. 이게 육각렌치예요. 근데 구성품에 이것만 딱 없더라고요. 원래 없는 건지 판매자가 빼뜨린 건지 모르겠는데 육각렌치가 없어가지고, 어, 다행히 저는 그 아버지가 다 웬만한 공구들을 갖고 계셔서 이 맥가이버 육각렌치들을, 예, 해결했습니다. 뭐 이것도 있고 육각렌치 웬만한 거 다 있어가지고 자, 이걸로 편하게 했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그 자전거 프레임마다 이쪽 부위에 이 볼트 두 개를 끼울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. 물통 같은 이 거치대를 어, 끼울 수 있도록 다 해놓은 건가 봅니다. 이렇게 끼운 다음에 돌려야 됩니다.
뭐 이렇게 꽉 돌려가지고 마지막으로는 육각 렌치로 조여야 됩니다. 이제 저의 전기 자전거에 어, 끼운 모습입니다. 일반 자전거와 달리 제가 타는 전기 자전거는 이 프레임 자체가 어, 굉장히 넓고 두꺼워가지고 이 스트랩을 끼울 수가 없어요. 일반 자전거에는 다 끼워지는 길이인데 제 자전거는 너무 이게 크다 보니까 어, 끼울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볼트만 어, 체결한 상태입니다. 자, 근데 이렇게만 해도 웬만해서는 잘 빠지지 않더라고요. 이 케이스 자체가 부러지지 않는 한 이 자체는 뭐 빠질 염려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제가 어제 넘어졌거든요. 지금 넘어져서 또 손목을 다쳐가지고 지금 고생 중인데 어, 다행히 완전히 고정해줍니다. 쉽게 빠지지도 않아요. 약간 비스듬히해서 빼야 됩니다. 열쇠로 어, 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 끼운 다음에 돌려줍니다. 이렇게 돌리면은 따로 뭐 탁탁 그런 뭐 소리가 안 나고 그냥 이렇게 돌렸으면 끝이에요. 돌린 다음 여기를 뺍니다. 자, 이게 안쪽 빠진 모습이에요. 이제 카메라가 흐린데 됐네. 자, 그리고 끼울 때는 이렇게 열린 상태에서는 안 깨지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돌리고 반대로 그리고 넣어줍니다. 네, 다시 잠겼어요. 다시 돌리고 뺍니다. 저는 처음에 이게 열린지도 닫힌지도 모르겠었어요. 뭐 딸깍 같은 뭐 그런 소리가 안 나고 어디를 빼야 할지 몰랐으니까 전 처음에 여기를 빼려고 했었거든요. <laughs> 여기하고 여기. 뭐 아무런 소리가 안 나니까 여기도 해보고 여기도 해보고 막 그랬어요. 그리고 접을 때는 이렇게. 그동안 뭐 따로 뭐 자전거 프레임에 이런 자물쇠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항상 막 손잡이에 그 뭐 걸어놓고 다니고 아니면 손으로 들고 다녔었는데, 자전거 거치대가 없을 때는 좀 이걸 들고 다녔거든요. 이거 그때는 막 손잡이에 막 그냥 걸고 다니고 아니면 막 손으로 들고 다녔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자전거 손잡이에 막 걸고 다닐 때는 이게 자꾸 막 바디를 어 자꾸 쳐가지고 그 아버지가 타고 다니던 그 삼천이 H, 아, 팬텀 에이치엑스인가? 그 전기 자전거인데 그 앞쪽에 기스를 많이 내버렸습니다. 제가 완전 새 제품인데 그 뒷자리에 끈이 있으니까 이거를 막 묶어가지고 이렇게 걸고 다녔었는데, 저는 그냥 손잡이에 걸고 다녀가지고 좀 기스를 많이 냈어요. 그러니까 이제는 뭐 깔끔하게 자전거 프레임 자체에다가 이 거치대를 설치하고 어, 특히 이렇게 강력한 강철을 갖다가 어, 끼우고 다닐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했고, 제가 지금까지 한 일주일인가? 아니, 아직 일주일 안 됐을 거예요. 아, 근데 일주일 가까이 타고 다녀봤는데 어, 한 번도 아직까지 뭐 떨어진 적은 없고요. 음, 결착은 잘 된 상태고, 그리고 되게 튼튼합니다, 일단은. 근데 거치대 자체는 이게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이게 볼트로만 체결한 상태이고 스트랩으로는 그 고정을 안 해서 그 거치대 자체가 부서져 버리면은 어, 그때는 좀 위험할 것 같아요. 지금까지는 어, 만족스럽게 뭐 쓰고는 있습니다.